눈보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오늘 이거 너무 추워가지고 아무래도 이거 <laughs> 하우스 안에 수박을 틀었다 하더라도 채소가 다 얼을 것 같아 오늘. 바람 쌩쌩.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야, 오늘 아침에 정말 추워요 정말. 아, 지금 영하 10.7도 정도 됐는데, 지금 뭐 거의 9시가 넘었는데도 날씨가 그대로 그냥 온도가 더 올라가지 않고 너무 추워요. 그 하우스 안에 <laughs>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다 얼을까봐, 채소들이 다 얼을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하우스에 눈이, 비닐하우스 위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였는데 과연 하우스 안에 채소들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봐봐 이거. 어휴. 자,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눈이 많은데 하우스 안에 채소들이 과연 무탈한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야, 진짜. 자, 일단 하여튼 하우스 안에, 저 안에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하우스 안에 이렇게 하목난로를 이렇게 설치해 놨는데, 아, 그나마 이거라도 있으니까 천만 다행입니다. 물론 햇빛만 나면 괜찮은데, 그래도 장작도 이렇게, 예, 많이 해놓고, 자, 그나마 하목난로가 있어가지고 밤새 나무를 갖다가 계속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안에 온도 좀 올리느라고, 눈이 많이 와가지고 혹시나 또 이게 하우스 좀 주저앉을까봐, 우리 하우스는 옛날 거라서 좀 낮거든요. 아, 그래서 어우. 자, 그럼 이제 하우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아주 대파 여기 잘라가지고 여기 잘라가지고 이렇게 새로 심어 놓은 건데 아주 너무 잘 자랐어요. 자, 그래도 채소들은 어제 10도가 넘었는데도 크게 얼지 않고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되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이 얼음이 얼었잖아요. 이렇게 수막. 우리 얼음이 그냥 막 깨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 위에 이렇게 이중하우스에서 이렇게 분수호수가 이렇게 쭉 깔렸어요. 네, 호수가 깔려가지고 지하수 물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이중하우스니까. 그 가운데. 그럼 이제 이렇게 물이 흐르면 지하수가 보통 14도, 15도거든요. 네. 물이 많이 나오면, 아주 세게 많으면 하우스 안에가 훨씬 더 따뜻하겠죠. 아무래도. 예, 그거를 이용을 해서 난방을 안 하더라도 겨울에도 이렇게 채소를 갖다가 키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뭐 완전히 이건 되게 두껍게 얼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오늘은 지금 첫날 이렇게 추운 거잖아요. 그 다음 주 가면은, 다음 주죠. 돌아오는 주에는 이제 영하 뭐 13도, 12도 이렇게 되면 완전히 이게 이제 얼음 두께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사실 이 안에 거도, 이 안에 채소들도 어느 정도 얼거든요. 얼어. 근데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런 엽채류 같은 경우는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도 완전히 진짜 꽁꽁 얼지 않는 이상은 그래도 엽채류는 잘 자라요. 과채류 같은 경우는 얼면은 이제 거의 뭐 끝난다고 보지만, 여기 지금 대파도 이렇게 쭉 심어놨는데 양이 많아요. 대파도 잘 자라고. 야, 근데 오늘은 이렇게 버텼다 그랬지만 이번 주가 계속 날씨가 뭐 10도 이상 되기 때문에 아마 10도 이상 되면 이렇게 잘 깨지지 않아요. 오늘은 뭐 휴일이라서 특별히 할 일은 없지만 따뜻한 화목난로 앞에서 이렇게 커피 한잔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